너를 만난 그 이후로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져. 눈이 부시게 빛나는 아침 너를 떠올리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. 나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.
나무를 봐. 오롯이 꼿꼿이 서서 햇빛만 받으면 열심히 자라잖아. 무엇을 느끼니? 광합성을 느낀다고? 야, 광합성을 어떻게 느끼는 거야 도대체? 광합성을 어디서 들은 건 있어. 광합성을 들었대. 그럼 너네 반 친구들은 네가 그러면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
하지 말라고 하는데요.
얘가 아무도 안 한다는데.
야, 말 똑바로 해.
아무튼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어. 어? 야, 선생님도 너와 같이 오리걸음과 토끼띠만 하고 싶지 않아. 어, 알겠지?
네.
잘할 수 있지?
네.
오늘 하교 후에 계획 뭐야?
오늘 학예회 경기요?
학교회는 끝났잖아. 하교 후에.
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. 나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 아직 어리고.